예, 6번 문제. 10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101의 제곱 플러스 3 곱하기 101 마이너스 1의 값이네요. 자, 이거 보니까 세제곱 공식 기억나죠? 세제곱 공식 어떻게 될까요? A 세제곱, 다시요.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 공식 이거 기억하고 있죠? 자, A 세제곱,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로 제가 써드릴게요. 플러스도 쓰고 마이너스죠 뭐. 플러스 3a 제곱 b 3a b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 되는 거고, a 마이너스 b 세제곱 공식은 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b 플러스 3a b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a하고 b에 해당되는 거는 결국은 요건 뭐예요? a에 해당되는 거는 101이고 b에 해당되는 거는 1이 되겠네요. 그쵸? 아, 그러면 결국 얘는 a-b에서 이 공식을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101 마이너스 1의 전체 세제곱 이거 구하라는 거예요. 101에서 1 빼면 얼마예요? 100이죠. 그럼 100의 세제곱이니까 100에다가 세제곱이니까 세 번 곱하니까 이거 조심해야 돼. 공 몇 개 붙여야 돼. 세제곱이 공이 6개 돼야 돼. 그죠? 제곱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정답이 10의 6제곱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다음 문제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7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느 가족이 작년까지 한 변의 길이가 10m인 정사각형 모양의 밭을 갖고 왔습니다. 올해는 그같이 가로의 길이를 x만큼, 세로 길이 x-10만큼 늘려서 새로운 직사각형 모양의 밭을 갖고 왔을 때 올해 늘어난 이 모양의 밭의 넓이가 500제곱미터일 때 x값을 구하시오. 단 x는 10보다 커야 된다고 합니다. 자, 이런 문제 많이 봤죠? 자, 이 문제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전체 넓이, 그림 좀 못 그렸네요. 전체 넓이에서 이 조그만 넓이를 빼면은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요만한 밭의 넓이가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전체 넓이는 어제 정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죠? 그러면은 요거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요? 가로 길이는 10 플러스 x가 되겠네요. 그죠? 세로 길이는 요거 두 개 더하면은 10 마이너스 10 없어지고 x만 남겠네요. 그러면 x 곱하기 10 플러스 x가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조그만 사각형, 요 정사각형 넓이는 얼마에? 100이죠.
100을 했을 때 이것의 요 넓이가 얼마가 나온다 그랬어요? 500제곱미터 나온다 그래서 500이라고 쓰면 돼요. 500제곱미터. 그쵸? 6처럼 보이죠? 이쁘게 써버려. 그럼 요거를 이제 2차 방정식 요거 풀면 되겠네, 그쵸? 자, 2차 방정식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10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500은 0이 되겠네. 그죠? 그러면 여기로 와서 x제곱 플러스 10x 마이너스 600은 0이 되겠네요. 이거 인수분해 가능하죠? 숫자가 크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그죠? 그러면 1, 1, 이거 20하고 30이 되잖아요. 20, 30. 그죠? 600 되죠? 마이너스는 어떻게 둘 다 가져가야 돼요? 아니, 저기 마이너스는 20이 가져가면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20 플러스 30 하니까 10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그쵸? 그래서 요거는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20, x 플러스 30 되고 그것이 0인데 문제에서 x는 10보다 커야 된다 그랬죠? 그럼 30은 될 수가 없겠네요. 그쵸? 얘는 될 수 없어요. 정답 x는 20이 되겠습니다. S값 구했네요. 그쵸? 자, 그 다음 또 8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항식 QX에 대해서 등식 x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은 x 마이너스 1의 qx의 마이너스 1, 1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QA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항등식은 뭐냐면은 x 대신에 아무거나 대입을 해도 어떻게? 아무거나 대입을 해도 등식이 항상 만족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건 지금 a 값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래야지 QA 값을 구할 수 있죠. 그러면은 요 a 값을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다 뭘 대입을 하면은, 응? A 값 쉽게 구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여기다가 1을 집어넣어 버리면은 여기가 없어지니까 a 값이 나오죠? 그쵸? 그러면은 x 대신에 1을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1 마이너스 5 플러스 a 플러스 1은 자, 여기 없어지고 마이너스 1만 남죠? 그러면은 여기 뭐가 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되니까 a 값이 2가 되겠네요. 어우, 금방 구했어. A가 2 금방 나왔어. 그러면은 우리가 QA 값이라니까 결국 QE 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이건 뭐 구하는 거야? QE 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A 대신에 2만 집어넣고 그 A 여기다 다 A를 집어넣으면 여기도 A가 되면 다 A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죠? 다 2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2의 세제곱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20이죠. 그쵸? 20 플러스 4.
2 마이너스 1은 1이죠. Q2 마이너스 1 이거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8 마이너스 20 플러스 5 플러스 1은 Q2. 그게 바로 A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2, 그럼 마이너스 12 플러스 6은 Q2. Q2 equal QA는 얼마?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이 문제 되게 간단하게 풀 수 있죠? 이거를 뭐 조립제법을 배워가지고 조립제법으로 다시 뭐 인수분해하고 그래도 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 훨씬 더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9번 문제 한번 볼까? 9번 문제. 자, 복소수 문제인데 요거 혹시 많이 봤던 공식 중에 하나죠. 그쵸? 근데 요거를 우리는 인수분해를 좀 곱셈 공식을 좀 변형을 하면 좀 구하기가 편해요. 이 문제는. 우선 그러기 위해서는 x 플러스 y, xy는 나중 필요하게 되는데 그건 나중에 보여도 되고, 우선은 요 주어진 식 x 4제곱 플러스 요거 x제곱 y제곱인데 이거를 2배 x제곱 y제곱 플러스 y 4제곱으로 해두세요. 그래야지 얘네가 뭐가 돼요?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죠. 그렇죠? 완전 제곱식이 되면 훨씬 더 편하게 문제를 풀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근데 우리가 주어진 식하고 얘가 같아지려면은 얼마큼 또 빼야 되겠죠? 그렇죠. x제곱 y제곱을 빼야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완전 제곱식이 돼가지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제곱이 되고 요거는 x제곱의 y제곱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이제 곱셈 공식, 변형 공식. 이거 기억나죠? 자, 어떻게 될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에서 얼마? 2xy를 빼는 거랑 똑같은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쵸. 그럼 여기서 x 플러스 y 하니까 이거 암산 가능하죠? i 없어지니까 x 플러스 y는 4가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xy도 한번 구해봅시다. xy도 구해보니까 합차 공식이죠. 그러면은 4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5가 되겠네요. 아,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되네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가 얼마예요? 4죠. 4의 제곱 마이너스 2배 xy가 얼마? 5가 되는 거죠. 그러면 16, 46 마이너스 5, 20, 그죠? 5, 20, 그럼 6이 되겠네. 그럼 여기는 6이 되고 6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 y제곱, 우리가 이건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아, xy의 전체 제곱이죠? 그럼 xy가 얼마? 5죠? 끝났네요. 6의 제곱 마이너스 xy는 5의 제곱이니까 25. 그래서 정답은 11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문제로 한번 가볼까요? 마지막 10번 문제. 자, 2차 함수 문제인데요. Y는 x제곱 플러스 2배 a 마이너스 1의 x 플러스 2a 플러스 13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도록 하는 모든 정수 a 값의 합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이거는 판별식을 써야 돼요. 우리가 이 그래프가 x축과 만나자면 이게 붕 떠야 되거든요. 그러면 실근이 없어야 돼요. 아, 이거는 4분의 d가 0보다 작으면 돼요. 4분의 d는 판별식 알고 있죠? 자, 짝수 공식. 그럼 여기다 적용시켜보면 a-1의 제곱 마이너스 a는 1이고 c는 얼마예요? 2a 플러스 14. 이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 2a 플러스 14. 이것이 0보다 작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a 값의 범위가 나오죠? 그 범위가 나오면은 a 값이 이제 그거 다 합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3이 0보다 작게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은 건데, 그쵸? 자, 이거 인수분해 1, 1, 2, 6의 10 마이너스는 누가 가져가? 얘가 가져가죠. 그쵸? 그래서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6으로 인수분해가 되네요. 이해됐습니까? 자, a의 범위는 뭐 0보다 작으니까 두 근 사이에 있는 거죠? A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그렇죠? 6보다 작은 거예요. 그럼 여기 안에 있는 모든 정수 a 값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1, 0, 1, 2, 3, 4, 5. 얼마 안 되니까 이렇게 써봐요. 그래서 6까지 마이너스 2와 6 사이의 정수는 이거죠. 마이너스 1, 0, 1, 2, 3, 4, 5. 그럼 마이너스 1, 0, 1 어차피 이거 두 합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걸 다 합하면 0 되고 얘는 2, 3, 4, 5 더하면 되겠네요. 2, 3, 4, 5 더하니까 정답은 얼마? 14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수업 잘 들으셨나요? 자, 이해 안 갔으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